자, 반갑습니다. 우리 18차시고 이제 고려 전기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 수업에서는 이제 고려 이 외부에 이제 어떤 국가들의 어떤 변화가 있었고 그런 변화에 따라서 고려 내부에 어떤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외부 관계와 이 내부의 흐름을 잘 여러분이 연결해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많은 유목민족들이 나오는데 일단 거란족, 그 다음에 여진족, 그 다음에 몽골은 이 다음 시간에 배웁니다. 근데 이제 몽골까지 이어지게 되는 이 대외관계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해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고려라는 나라가 굉장히 활발하게 대외 교류를 펼칩니다. 가장 이제 활발하게 했던 나라는 중국의 송나라고요. 여러분 2학년 때 배웠죠? 송나라. 그 다음에 여진족, 거란족, 송나라 쌤이 두 번 썼네 모르고. 그 다음에 아라비아 상인들까지 고려에 방문하게 되는데 이 이슬람 상인들이 이제 고려에 와서 이 고려라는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우리나라를 영어로 코리아라고 부르는데 이 코리아가 바로 이 고려에서 비롯되었다라는 사실, 이 아라비아 상인들이 이렇게 널리 퍼뜨리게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대외관계 일단 크게 한번 살펴보자면 왼쪽에 있는 지도가 이제 고려를 둘러싼 다양한 국가들입니다. 자, 근데 우리 저번에 이제 발해할 때 쌤이 잠깐 다뤘었는데 원래 이 중국에 들어섰던 당나라가 이제 붕괴하게 되면서 이 당나라가 눌러놓고 있던 거란족이 세력을 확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거란족이 나중에 발해를 멸망시켰다라는 거 선생님이 가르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거란족이 세운 나라가 바로 요나라입니다. 요나라. 자, 그래서 이 북방에서는 요나라가 가장 먼저 성장하게 되고, 북방 유목민족 중에 요나라가 성장하고 밑에서 이 중국 이 본토에서는 이제 송나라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송나라와 요나라 간의 대립이 가장 먼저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요나라와 송나라의 어떤 대립 속에서 고려가 이제 다양한 어떤 변화를 겪게 되는데 이건 이 다음 페이지에서 배우도록 하고, 자, 근데 이 거란, 송, 고려가 이렇게 삼각 관계를 맺고 있는 이 와중에 이 거란족의 뒤에 있는 이 여진족이라는 새로운 유목민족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목민족이 성장하게 되면서 이제 거란, 이 요나라를 멸망시키고 이 여진족이 세운 나라가 바로 금나라고요. 그래서 이 새로운 어떤 이 유목민족, 그러면서 이 다양한 어떤 세력 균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근데 이런 복잡한 상황은 나중에 이후에 북방에서 이 더 위에 있는 몽골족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깔끔하게 다 싹 쓸어버리면서 정리를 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 전까지, 몽골은 다음 시간에 배웁니다. 그 전까지 배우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거란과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공부해보면, 이 고려 초기에 우리 이 태조 왕건이 북진 정책을 실시했다라는 거 배운 적 있죠? 그래서 훈요 10조에도 이 거란족을 경계하라는 언급을 남깁니다. 자, 그래서 이 거란이 이제 고려라는 국가가 들어서니까 선물을 보냅니다. 낙타를 보내는데 이 낙타를 이제 밥도 안 주고 굶겨 죽이는 그 정도로 거란과 대립각을 세웠던 나라가 바로 고려입니다. 대신에 송나라와는 굉장히 친선 관계를 맺으면서 이 세력을 이렇게 만들어가게 되는데, 자, 이제 아까 말했듯이 거란족이 요나라를 세우면서 송나라 중국 본토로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송나라와 요나라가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이 거란족 입장에서 제일 걸리는 게 뭐냐면 바로 고려입니다. 이 고려와 송나라가 지나치게 친하다 보니까 이 거란족이 송나라로 쳐들어가기 위해서 군대를 다 보내면 송나라가 고려한테 도와달라고 하겠죠? 그럼 고려는 텅 비어있는 거란의 후방을 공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거란족이 이 요나라가 송나라와의 전쟁에 앞서서 먼저 고려를 정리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고려로 총 3차례에 걸쳐서 쳐들어오게 되는데 그 중에 1차 침입과 3차 침입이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자, 1차 침입부터 한번 배워보자면 이 1차 침입 때 어마어마한 이제 요나라의 군대가 고려로 쳐들어오게 되는데 고려에서 당시 이걸 막을 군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모든 사람들이, 모든 신하들이, 대부분의 신하들이 다 항복하자라고 주장하는데 이때 서희라는 이 신하가 나서서 내가 가서 이 요나라 장군을 만나고 오겠다 라고 해서 외교 담판을 맺으러 갑니다. 이 외교 담판에서 이게 이제 요나라와 송나라의 어떤 대립을 이제 보여주는 거고, 이거 여러분 중학교 2학년 때 교과서에 있던 지도입니다. 자, 이 대립 이전에 고려로 쳐들어왔다고 했죠. 자, 그래서 이때 거란족 장수를 만나러 가서 서희가 이제 거란이 이 요나라가 쳐들어올 때 뭔가 이유를 내세워야겠죠. 이유가 뭐냐면, 야, 우리 거란족은 고구려의 후손이다. 고구려의 후손인데 너희는 왜 이름이 고려죠? 그러니까 얘네도 사실 고구려의 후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야, 너 우리 고구려의 후손인데, 우리도 고구려의 후손이고 너희도 고구려의 후손인데 왜 우리랑 안 친하게 지내고 송나라와 친하게 지내느냐 우리랑 친하게 지내야 된다. 송나라의 관계를 끊어라. 라는 게 이 거란족의 요구였습니다. 그래서 서희가 이제 그런 어떤 속셈을 이제 눈치채고, 자, 그러면 우리가 사실 너희랑 친하게 지내고 싶었던 거는 친하게 지내고 싶다, 우리도. 사실 얘네가 실제로 우리랑 싸우러 온 게 아니라는 걸 알아챈 거죠. 우리 싸우고 싶은데 사실 이 압록강 쪽에 여진족이 살고 있어서 너희와 친하게 지내러 가는 어떤 길이 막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거란족에게 사람을 보낼 수 없어서 지금 친하게 지낼 수 없는 거지. 사실 우리도 너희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거란족이 그럼 우리가 거기 살고 있는 여진족을 다 치워줄게 라고 해서 거란족이 여기에 있는 이 지금 보면 강동 육주라고 표시된 거 있죠. 흥화진, 용주, 철주, 통주, 곽주, 귀주. 자, 이 6개 이 지역을 거란족이 여기 살고 있는 여진족을 싹 정리해주고 여기를 고려 땅으로 줍니다. 자, 그럼 이제 야, 너희 우리 거란족으로 오는데 이제 거란이랑 친하게 지내는데 별 그거 없지? 하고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1차 침입을 이제 서희의 외교 담판으로 이거를 우리가 손쉽게 정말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이런 외교적인 기술로 거란족을 돌려보내게 되었고, 이제 거란족의 요구대로 송나라의 관계를 끊고 강동 육주를 우리가 획득하게 되었다라는 어마어마한 이제 성과를 거둔 거죠. 근데 사실 송나라의 관계를 완전히 끊을 수가 사실 없죠. 사실 고려 입장에서는 이 거란족이랑 송나라가 싸울 때 이제 잘 살펴보다가 거기서 이득을 취하면 되는 거지, 뭐 실제로 송나라와의 관계를 끊을 생각은 없었겠죠. 그래서 송나라와의 관계도 계속 유지합니다. 자, 그러니까 고려가 다시 거란이 다시 침입해 오는데, 그걸 이제 고려 장군이었던 양규라는 인물이 저 흥화진이라는 곳에서 이제 거란의 2차 침입을 막아내고요. 그 다음에 3차 침입이 바로 그 유명한 강감찬의 귀주 대첩입니다. 그래서 이 귀주라는 곳에서 이 거란족의 침입을 물리침으로써 총 3차례에 걸친 침입을, 거란의 침입을 고려가 무사히 방어하게 되었고, 그 3차례 침입을 막아내고 나서는 천리장성이라는 것을 쌓아서 이제 더 이상 거란이 침입을 해올 때 여기서 막아야 되겠다라는 속셈으로 이런 어마어마한 장성을 쌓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거란족의 침입을 이렇게 막아냈는데, 근데 아까 말했듯이 여진이 이 거란의 배후에서 이제 성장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초기의 여진은 사실 굉장히 작은 유목민족입니다. 작은 민족이고 거란이 저렇게 큰 나라를 만들 때 여진족은 소수 부족으로 나뉘어서 서로 힘을 합치지 못하고 고려에게 어떤 특산물 같은 걸 바치면서 살아가던, 사실 고려의 뭐랄까 약간 복속되어 있는 민족이라고 해야 되나? 어떤 그런 민족입니다. 근데 이 여진족이 이 거란, 송, 고려가 막 서로 이제 이런 싸움에 몰두해 있을 때 서서히 세력을 키워나가면서 부족이 통합되고 점점 세력이 강력해지면서 고려와 점점 어떤 충돌하는 상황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때 이 고려 입장엔 고려도 이걸 심상치 않다고 느꼈습니다. 여진이 점점 강력해지고 얘네랑 실제로 싸워보니까 옛날 같지 않더라. 좀 이기기 어렵더라. 특히 여진족의 이 말 다루는 기술이 어마어마해서 이 기마병들의 이 전투력이 정말 어마어마해서 더 이상 이기기 쉽지 않겠다 라고 해서 이 윤관이라는 인물이 이 여진족과 맞서 싸우기 위한 특수부대를 설치하는데 그게 별무반이라는 특수부대입니다. 그래서 이 별무반을 창설해서 여진족의 이 침입을 물리치고 여진족의 영토를 다 정벌해버리고 이 9개의 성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고려의 영토로 이제 바꿔놓게 되는데 이걸 동북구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북구성의 위치는 현재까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관련 지도가 제공할 수 없지만 이 동북구성이니까 이 천리장성 제일 동해안 여기서 아마 이 여진족의 어떤 영토 쪽으로 아마 고려 영토를 넓히지 않았을까. 자, 근데 이제 동북구성을 쌓고 나니까 여진족들이 계속 잘못했다고 고려에 빕니다. 잘못했습니다 형님 하면서 우리 다시는 안 까불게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 소규모 부족들이 계속 침입도 해오고, 근데 고려 입장에서는 여기가 너무 멀다 보니까 여기에 방어 병력을 계속 배치시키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 여진족 너희 앞으로 잘해라 라고 약속을 하고 9개의 성을 여진에게 돌려줘 버립니다. 자, 그렇지만 그렇게 약속을 했지만 사실 여진족은 점점 이제 강력해지는 거죠. 점점 강력해지면서 결국 금나라를 건국하게 되고 거란족이 세웠던 요나라를 멸망시켜버립니다. 자, 그래서 요나라가 멸망시켜버리고 원래 여기 있던 송나라까지 남쪽으로 이 금나라에 밀려서 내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 송나라는 이제 남송이 되는 거고 금나라가 이 중국 북방 지방을 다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원래 고려 밑에 있던 이 여진족이 정말 세력이 어마어마해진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금나라도 이제 고려에게 야, 너 옛날에 우리한테 뭐라고 했어? 응? 이제 약간 태도가 안 좋아지겠죠. 그러면서 이 고려에게 야, 이제 우리가 왕이다. 너네가 우리 신하해라. 라는 걸 강요합니다. 그러니까 고려 입장에서도 이제 고민이 되겠죠. 야, 옛날에 우리 밑에 이때 기어다니던 애들인데 이제 훨씬 세져가지고 자기를 왕으로 모시라고 하고 우리 고려가 신하가 돼야 된다고 하니까 사실 내부에서 굉장히 논쟁이 많았습니다. 싸우자. 우리가 어떻게 자존심이지 저 여진족에게 무릎을 꿇느냐. 아니다. 실제로 쟤네들이 더 강한데 쟤네랑 싸워봐야 우리가 진다. 그래서 당시 이제 권력을 잡고 있던 이자겸이라는 인물이 이 금나라의 요구를 수용하면서 고려가 금나라의 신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를 이제 거쳐가다가 이제 이후에 이제 고려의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일단 대외 교류에 대해서 보여주자면 대외 교류의 창구는 벽란도라는 항구입니다. 이 벽란도라는 항구는 오른쪽 지도에서 볼 수 있듯이 이 고려의 수도였던 개경의 바로 코앞에 있는 이 예성강에 있는 이 항구가 벽란도라는 곳이고, 고려는 결국 이제 송나라와 가장 활발히 교류했는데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아라비아 상인들까지 활발하게 방문을 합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코리아라는 이름이 서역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이 아라비아 상인들을 거쳐서 유럽에도 이제 고려라는 이름이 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려 노래가 지금 남아있는데 여러분, 쌍화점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쌍화점이라는 노래에 보면 이 가사에 보면 만두집에 만두 사러 갔더니만 회회인 아비가 내 손목을 쥐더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회회인이 바로 아라비아 상인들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 고려시대 노래에도 이 아라비아 상인들이 등장한다라. 그만큼 이 교류가 활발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고, 선생님이 이 쌍화점이라 노래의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사실 걸 줄 모르는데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궁금한 사람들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까지입니다.